경기도에 사는 63세 정한국 씨는 최근 중고나라에서 사기를 당했습니다. 낚시를 취미로 하던 정 씨는 가지고 싶었던 낚싯대가 있었는데 새 것은 너무 비싸 중고로 구매하기를 희망했습니다. 정 씨는 직접 만나 거래를 하고 싶었지만 원하던 낚싯대를 가지고 있던 사람은 지방에 살고 있어 하는 수 없이 택배로 물건을 받아야 했습니다. 정 씨는 의심이 들긴 했지만 설마 사기를 치겠냐는 생각으로 150만 원 상당을 송금했습니다. 정 씨는 물건이 제대로 올지 조마조마했습니다. 이후 정 씨의 집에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정 씨는 설레는 마음에 박스를 열었지만 그 안에 들어있던 것은 낚싯대가 아니라 돌멩이였습니다. 정 씨는 그제서야 자신이 사기를 당했음을 깨달았습니다. 당연히 정 씨는 물건 보낸 사람에게 연락을 했지만 더는 답장이 오지 않았습니다. 정 씨는 속상한 마음에 다음날 아침부터 거리에 나왔습니다. 정 씨는 산책을 하다 자꾸만 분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잠깐 벤치에 앉아있던 정 씨의 맞은편에 정 씨보다도 더 낙담한 표정을 짓고 있는 또래처럼 보이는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곧 안 좋은 선택이라도 할 것처럼 고개를 푹 숙이며 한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부침성이 좋았던 정 씨는 그 남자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습니다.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으세요?
정 씨의 말에 경계하던 남성은 어디 하소연할 데도 없었는지 정 씨에게 그간 있었던 일을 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신탁사기요? 그게 뭐예요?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
저도 이번에 당하면서 처음 알게 된 사기예요. 혹시라도 이사 가거나 집 거래 할 일 있으면 조심하세요.
이 남자는 자기가 최근에 신탁사기를 당했다며 원래 살던 집에서 쫓겨나게 생긴 데다 심지어 그간 살았던 기간 동안 월세 비용까지 내야 할 판이라며 세상을 원망했습니다. 이 남자는 집 주인과 전세 계약을 해서 문제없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남자는 중간에 이사를 가려고 했습니다. 이사를 가려면 다음 세입자를 구해야 했기에 인근 공인중개사를 찾아가 매물을 올려달라고 직원에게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직원은 의아한 표정을 짓더니 이내 알 수 없는 말을 했다고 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나요?
이 남자는 공인중개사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이 건물은 지금 신탁이 걸려 있기 때문에 신탁회사랑 우선수익자 동의서가 필요한데 가지고 있으세요? 그게 없으면 매물을 올릴 수가 없어요.
직원의 말은 김 씨가 다 처음 들어보는 말이었습니다. 이 남자는 직원의 말을 듣고 다시금 계약서를 찬찬히 살폈습니다. 꼼꼼하게 확인해 보니 직원이 말한 단어들이 계약서 특약사항에 적혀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이해가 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동의서가 필요하다길래 이 남자는 곧장 자신의 계약을 중개한 다른 공인중개사에 가서 서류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공인중개사 직원은 이미 그 동의서를 받은 것이 아니었냐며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공인중개사 직원은 자꾸만 동의서를 주겠다는 말만 하고 동의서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제서야 사기라는 걸 깨달았죠.
정 씨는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이 남자는 신탁이라는 게 뭔지 설명해 주기 시작했습니다. 신탁이란 기존 집주인인 위탁자가 신탁회사의 임대주택에 대한 관리 처분을 맡긴다는 것입니다. 즉 집에 대한 소유권은 신탁회사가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집주인은 이렇게 집에 대한 소유권을 넘기고 그것을 담보로 거액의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신탁 계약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 씨와 대화를 나누던 남자의 집주인은 이렇게 소유권을 신탁회사에 맡겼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아직도 집주인인 것 마냥 신탁회사의 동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이 남자와 계약을 맺어버린 것입니다. 사실상 원래 신탁회사가 그 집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탁회사 입장에서는 김 씨가 불법 점유를 했다면서 지금까지 살았던 기간만큼의 월세를 달라고 했습니다. 이 남자는 전세자금도 못 받고 심지어 1,000만 원 단위의 월세까지 갚아야 하는 상황에 놓였던 것이었습니다.
집주인은 뭐래요?
뭐라긴요. 자기는 돈 없다면서 돈 못 준다고 하죠. 이번에 보니까 다른 지역에서는 심지어 공인중개사까지 이 똑같은 사기를 당했다 그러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이 남자는 거의 2억이 넘는 돈을 신탁사기로 잃게 됐습니다. 이게 자신의 거의 전재산이었다며 은퇴도 한 상태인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신탁사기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갈수록 사기 수법도 참 다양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탁회사와 계약을 해놓고 신탁회사의 동의 없이 자기 맘대로 다른 임차인과 계약을 하며 사기를 치는 경우가 최근에 많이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신탁회사들이 이것을 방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신탁주택에 대한 임대차 업무나 월세 임대료 관리비, 청소, 수리 등의 관리 업무는 모두 신탁회사가 아닌 기존 집주인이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상 신탁회사는 기존 집주인이 소유권을 주장하며 임차인과 계약을 하려고 하는 사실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위의 사례처럼 자기들은 나중에 소송을 걸어서 돈을 받으면 되니까 손해볼 것이 없다는 생각으로 그저 방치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법적인 제도가 하루빨리 만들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정말 많은 신탁 사기 피해자들이 신탁주택에서 쫓겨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우리나라를 사기공화국이라고 칭하며 사기죄에 대한 약한 처벌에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사기 관련 형량이 더 세지는 것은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사기를 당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신탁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다음을 항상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는 신탁원부를 보는 것입니다. 신탁원부란 집주인이 신탁등기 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입니다. 신탁원부는 가까운 법원 등기과 혹은 등기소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신탁원부를 받기 위해서는 해당 부동산의 주소와 신탁원부 번호가 필요합니다. 등기부등본을 통해 파악한 신탁원부 번호로 신탁원부 발급을 요청하면 됩니다. 만약 내가 살려고 들어간 곳에 신탁계약이 되어 있는 집이라면 쳐다도 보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것을 확인하는 것이 머리 아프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귀찮다는 이유로 이런 확인조차 하지 않으면 나중에 정말 크게 후회하게 될 수 있습니다. 주변의 전문가 혹은 자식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서라도 필히 이 부분은 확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너무 싼 가격에 집이 나온다면 의심하는 것입니다. 50% 할인 분양이라든지 시세보다 1억 싼 전세 이런 걸로 현혹한다면 거의 100% 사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큰 계약을 할 때는 항상 의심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정 씨와 신탁사기를 당한 남자가 대화를 하는데 흥미가 있었는지 다른 벤치에 있던 20대 청년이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이 청년의 표정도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 청년은 자기도 비슷한 신탁사기, 그 중에서도 오피스텔 신탁사기를 당했다며 자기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청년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70만 원으로 입주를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에 금융기관으로부터 집이 공매로 넘어가니 집을 비우라는 공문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살 곳을 잃게 돼 부모님 집에 들어와 살고 있는데 몸이 안 좋으신 아버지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건강이 더 악화되실까봐 부모님께는 이 사실을 말하지 못한 모양이었습니다. 이 청년은 사기꾼들에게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정 씨는 안 그래도 돈을 모으기 힘들 텐데 사기까지 당한 이 청년이 참으로 안쓰러웠습니다. 목청 높여 얘기하던 청년의 목소리를 듣고 근처를 지나가던 중년 여성도 무리에 합류했습니다. 이 여성은 자기는 민간임대 아파트 사기를 당했다고 했습니다. 이 여성은 최대 10년을 거주할 수 있고 재산세나 취득세 등 세금을 낼 필요가 없으며 임대계약이 끝나면 거주자에게 분양 우선권을 비교적 싸게 매입할 수 있다는 말에 혹해 민간 임대 아파트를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이 여성이 계약한 집은 아직 사업계획 승인도 나지 않은 상태였고 집주인은 이 상태에서 임차인을 모집하고 있었습니다. 유명 건설사가 떡하니 지원을 해준다고 하니 이 여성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이 여성이 들어간 집의 소유자는 계약도 없이 그저 유명 건설사 브랜드로 임차인들을 현혹했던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아직 확정되지도 않은 개발 계획으로 임차인들을 유혹했습니다. 이 사기꾼들은 향후에 GTX-C 노선 정차가 검토되고 있는 전철역에서 가까운 데다가 미래의 분양 전환 시 상당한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다는 문구로 가입자를 끌어모았습니다. 심지어 문구에 최대 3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예상된다고 떡하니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공짜로 돈을 벌 수 있는 곳은 정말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청이나 구청에 사업계획이 승인됐는지 물어봤어야 했어요. 유명 건설사와 계약되었다면 공식 계약 여부를 확인했어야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실제로 계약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고요.
이 여성의 사례처럼 사업계획 승인도 나지 않은 상태에서 임차인을 모집하면서 유명 건설사의 허위 광고를 내세우는 사기 유형은 가장 흔한 사기 유형입니다. 이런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광고로 내세운 건설사와 정식 계약 여부를 확인해 봐야 하고 토지 소유권 상태를 직접 확인해 봐야 합니다. 무엇보다 과도하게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다고 대놓고 말하는 곳은 일단 거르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정 씨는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자기가 당한 중고나라 사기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정 씨는 같이 안타까워해 주다가 이내 점심을 먹으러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정 씨는 홀로 국밥을 한 그릇 주문하고 TV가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식당의 TV에는 뉴스가 틀어져 있었습니다. 뉴스에서는 최근 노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주식 리딩방 사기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정 씨가 몰입해서 뉴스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식당의 TV가 꺼졌습니다. 알고 보니 정 씨의 옆에서 밥을 먹던 남자가 뉴스가 보기 싫었는지 욕을 하며 TV를 꺼버린 것이었습니다. 혼잣말 하는 것을 들어보니 자기도 똑같은 주식 리딩방 사기를 당한 듯 싶었습니다. 정 씨는 조심스레 이 남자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이 남자도 아까 공원에서 만난 남자와 마찬가지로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었는지 아직 가족에게도 말하지 못했다며 정 씨에게 그간 있었던 일들을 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정 씨는 국밥이 나온지도 모르고 몰입해서 이 남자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인이 어디 재밌는 데가 있다며 같이 놀러 가자고 했어요. 그곳에는 나랑 비슷한 또래의 노인들이 많이 있었고 웬 젊은 남자들이 재롱을 떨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소외된 노인들에게 말도 걸어주고 싱글싱글 웃으면서 잘해주니까 참 좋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죠. 생각해봐요. 외로운 어르신들 모셔다가 즐겁게 해주면서 시간 때워주니 좋은 감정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엔 어떻게 됐어요?
그렇게 잘해주다가 갑자기 어떤 카톡방으로 들어오라고 했어요.
이 남자는 이때 눈치채고 빠져나왔어야 했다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 카톡방에서는 주식 종목을 추천해주면서 투자를 유도하는 바람잡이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남자는 그동안 받은 것들도 있고 해서 소액으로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는 안 그래도 먹고 살기 바쁜 자식들에게 손 벌리기 싫고 병원비와 생활비 부담은 계속 커지는데 연금처럼 매달 먹고 살만한 배당금을 준다는 말에 점점 더 많은 돈을 투자했습니다. 혼자 살아 외로웠는데 살갑게 대해주는 게 고맙다는 이유로 그들의 제안을 거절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많은 노인들이 나랑 똑같은 사기를 당했어요. 피해 노인들 중에는 대기업이나 금융사 임원 출신도 있었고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대출까지 받아서 10억 원을 투자해 몽땅 사기당했어요. 그 사람에 비하면 내가 잃은 돈은 돈도 아니에요.
이 남자가 당한 사기는 주식 리딩방 사기였습니다. 심지어 이 남자는 중간에 의심스러운 마음이 생겨 투자금 인출을 요구했더니 살갑던 청년들은 이 남자를 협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기꾼들은 투자금을 인출하면 금융당국의 감시를 받는다며 자금 세탁 수수료까지 요구했습니다. 최근에 이런 사이버 사기도 매년 급증하고 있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잡힌 사이버 사기 피해자 중 60대 이상의 비중은 2019년과 비교해 4배로 급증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고령일수록 디지털 기술에 대한 이해력과 금융 지식이 부족할 수밖에 없고 100세 시대의 살 날이 더 길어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돈을 좀 더 여유롭게 벌어보고 싶다는 마음의 사기를 쉽게 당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고령일수록 퇴직금이나 재산 등의 목돈이 많으니 사기꾼들은 이런 고령의 노인들을 노릴 수밖에 없습니다. 식당 주인은 어느샌가 옆으로 다가와 정 씨와 남자의 대화를 듣고 있었습니다. 식당 주인은 자기도 비슷한 사기를 당했다며 소주 한 병을 공짜로 줄 테니 자기 말을 좀 들어달라고 했습니다. 식당 주인은 옛날부터 건설 현장에서 힘들게 일해가며 이남 일녀의 자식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일을 하다가 그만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장애인 판정을 받았습니다. 안 그래도 식당 주인은 걸음걸이가 편하지 않았는데 그런 힘든 몸으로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에 그렇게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식당 주인은 일찍이 아내와 이혼을 했고 꽤 오랜 시간 혼자 살며 식당을 운영해오고 있었습니다. 식당 주인은 아까 그 남자와 마찬가지로 자식들에게 손을 벌리지 않고 노후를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에 평생 모은 7천만 원을 2에서 3회 나눠서 투자했습니다. 이후 사기꾼들은 곧 수익률을 낮추게 되니 빨리 돈을 대출받아서라도 더 투자하라는 말을 했고 식당 주인은 은행에서 6천만 원을 빌려 또 한 번 투자했습니다. 식당 주인은 일이 끝나고도 불편한 다리를 이끌고 여러 번 코인 사무실을 찾아가 투자를 했습니다. 하지만 1억 3천만 원의 돈을 투자한 지 열흘도 채 지나지 않아 출금 기능이 중단돼 돈을 뺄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식당 주인은 장사도 잘 되지 않아 휴대폰 요금조차 잘 내지 못하고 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식당 주인이 당한 사기는 코인 다단계 사기였습니다. 주식 리딩방이든 코인 다단계든 이런 사기들의 특징은 디지털 금융을 내세운다는 점입니다. 금융교육을 거의 받지 못하고 디지털 정보를 잘 모르는 노인들에게 신기술을 언급하며 접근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노인들의 외로움을 이용해 살갑게 다가오고 자기들이 직접 핸드폰에 전용 앱을 깔아주며 투자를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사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일단 살갑게 다가오는 사람들은 우선은 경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디지털이다 금융이다 신기술이다 하면서 소액이라도 돈을 투자하라는 말을 하는 순간 가차없이 그 사람과는 연을 끊어야 합니다. 자기들의 목적만 얻으면 금방 모른 척할 사람들입니다. 어쨌든 사기를 당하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내 돈을 아무것도 모르는 곳에 투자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월에 얼마를 받을 수 있다는 꼬드김에 절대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아예 모르는 사람뿐 아니라 친분이 있는 사람도 경계해야 합니다. 부산에 사는 73세 고씨는 단지 친한 사이였다는 이유만으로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20여 년간 마사지사 일을 하며 번 돈에 대출까지 합친 4억 원을 고씨는 최근에 모두 잃었습니다. 친해지면 거절하기가 사실 좀 힘들지만 친할수록 더더욱 거절을 잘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고씨의 친한 동생은 고씨의 딸이 서울에서 운영하는 음식점까지 한 달에 한 번씩 찾아가 회식을 열었다고 합니다. 고씨는 이렇게 받은 것이 있으니 친한 동생의 투자 권유에 넘어가 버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는 사기꾼들이 쓰는 흔한 수법 중 하나입니다. 무언가 돈을 써가며 잘해주면서 마음의 짐을 만들어 놓고 나중에 제안을 하면서 거절하기 힘들게 하는 수법입니다. 그런 베품을 아예 받지 않거나 비슷한 정도로만 갚으면 그만이지, 무언가를 받았다고 해서 내 목숨과도 같은 돈을 투자하는 것은 정말 미련한 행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만약 마음에 짐이 있다면 받은 정도로만 갚으면 되지 절대 투자를 하라거나 하는 꼬드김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법은 이런 사기꾼들에게 너무나도 관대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자신 스스로가 지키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정 씨는 밥을 다 먹고 그렇게 식당을 빠져나왔습니다. 정 씨는 밥을 먹고 소화가 안 돼 한참을 걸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파트 앞에서 딸과 다투는 할머니를 봤습니다. 딸은 자기 부모에게 화를 내고 쌍욕을 하며 혼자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 할머니는 혼자서 서럽게 울고 있었습니다. 정 씨는 조심스럽게 그 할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할머니는 계단에 힘없이 앉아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들어보니 이 할머니는 남편과 사별한 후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남편이 물려주고 간 아파트 두 채와 상가 한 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최근 들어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재산을 관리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딸이 찾아와서 할머니를 돕겠다고 했습니다. 딸은 할머니의 생활을 돕고 병원에도 매번 같이 가주면서 헌신했습니다. 그렇게 돌봐주면서 중간중간 딸은 할머니에게 재산 관리하는 거 힘들지 않냐며 차라리 자기가 그 재산을 대신 관리해주겠다며 할머니를 설득했습니다. 할머니는 그저 지극정성으로 돌봐주는 딸을 믿고 자신 명의의 부동산을 딸의 이름으로 해줬습니다. 하지만 딸은 재산 관리는커녕 아파트와 상가를 팔아서 수억 원의 이익을 챙기고 이제는 할머니에게 요양원에 들어가라고 말하고 집으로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이 사실을 안 아들과 며느리가 할머니의 집에 찾아와 왜 누나에게만 재산을 줬냐며 집을 난장판을 만들고 심지어 며느리가 할머니를 밀치는 바람에 할머니는 골절 진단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이 할머니는 모르는 사람이나 지인이 아닌 가장 가까웠던 자식에게 사기를 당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런 사건을 접할 때마다 가장 위험한 사람은 가장 가까운 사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충남에 사는 68세 김 씨도 이 할머니와 사정이 비슷했습니다. 김 씨는 최근에 경도 인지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김 씨의 아들은 김 씨의 재산 관리를 돕겠다며 법원에 후견인 신청을 했고 아들은 아버지의 후견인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아들은 처음에는 지극정성으로 김 씨를 돌보고 김 씨의 재산을 투명하게 관리했습니다. 아들은 이후 김 씨의 연금을 관리한다는 명목으로 통장을 가져갔고 정기적으로 생활비를 지출하고 병원비를 납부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안가 아들이 점점 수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 주식 투자로 아들은 큰 손실을 봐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했고 결국 도박에까지 손을 댄 것이었습니다. 도박으로 파산하는 사람들이 그렇듯 소액으로 시작했다가 점점 더 큰 금액을 걸면서 억대의 빚이 생겼습니다. 아들은 자연스럽게 아버지의 연금을 자신의 빚을 갚는데 무단으로 빼돌려 사용했습니다. 도박과 마찬가지로 아버지의 돈을 조금만 빼서 갚겠다고 생각했지만 나중에는 점점 더 큰 돈을 빼돌려 자신의 빚을 갚는 데 사용했습니다. 결국 아들의 이런 행동은 아버지의 건강검진을 위해 병원을 찾았던 다른 형제에 의해서 발각됐습니다. 정 씨와 얘기를 하고 있었던 할머니는 자식이라 고소를 하지도 못하겠다며 그냥 차라리 요양원에 들어가 자식들과 인연을 끊고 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정 씨는 그 어떤 위로의 말을 건네기도 힘들었습니다. 할머니는 자기뿐 아니라 자기 동생도 지금 어려운 상황이라며 동생의 사연에 대해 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의 동생은 중증장애인이었고 간병인을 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간병인은 자신이 간호하던 할머니의 동생 집에서 오픈 뱅킹 서비스를 이용해 계좌에 있던 9천만 원을 자신의 계좌로 무단 이체했습니다. 할머니의 동생은 이 간병인의 형편을 고려해 가불까지 해주면서 잘해줬는데 돌아온 건 이런 배신이었습니다. 이 간병인은 또 그 돈으로 도박을 해 할머니의 동생은 돈을 돌려받지 못할 위기에 처했다고 했습니다. 말년에 팔자가 꼬였다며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거렸습니다.
나라도 잘 살면 내가 도와주면 되지만 이젠 그러지도 못하니.
할머니와 할머니의 동생의 사연을 들으며 정 씨는 가장 무서운 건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사연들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그저 나와는 거리가 있는 일들로만 느껴지나요? 이런 사기를 당하는 노인들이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정말 많습니다. 다들 이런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말하면 자기를 바보라고 여길까봐 혼자 끙끙 앓고 숨기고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대검찰청에 따르면 21세기 노인 대상 재산범죄는 2017년 5만 7,661건에서 2021년 7만 9,189건으로 5년 새 약 37.5%가 늘었다고 합니다. 지난 4월에는 제주에 사는 78세 강 씨가 요양보호사를 자처하던 60대 남성에게 속아 약 3천만 원을 뺏겼고, 경기도에 사는 한 씨는 지인을 통해 소개받은 다른 지인으로부터 코인에 투자하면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말에 2천만 원의 사기를 당했습니다. 정순둘 이화여대 사회복지학과 교수님은 가까운 사람에게 범죄를 당하고도 속앓이에 그치는 노인들이 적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해석하면 아마 통계자료보다 훨씬 많은 노인분들이 사기를 당했을 것입니다. 이런 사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더 똑똑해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요새 사람들이, 노인들이 어떤 사기를 당하는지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 무엇보다 욕심을 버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기는 보통 상대방이 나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있을 때 당하기 쉽습니다. 내가 이런 사기에 대해서 미리 관심을 갖고 대비를 해야 사기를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기만 당하지 않아도 비참한 노후를 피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이 남은 여생 동안 절대 사기를 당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